의약품에 대해서 한 번에 끊으라고 말하는 거 왜 위험한 발상이냐라고 하면, 가령 콜레스테롤 약이라고 하자고요. 실제로 콜레스테롤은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거예요. 필요하기 때문에 간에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러죠. 음,
근데 이게 콜레스테롤이 이런 게 있어요. 혈관 안에 스크래치가 생긴다 라고 하는 거, 혈관에 산화가 됐다, 아니면은 칼슘의 결석이 돌아다녔다, 이러면서 스크래치 생긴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럼 스크래치 생긴 거에 가서 좀 막아줘야 돼.
음.
거기에 콜레스테롤이 관여를 해요. 근데 내가 세포에 에너지를 쓸 때 필요한 게 콜레스테롤이에요.
그렇지. 그러죠. 예.
그러니까 간에서 만들어 보내는 거야.
음,
근데 기껏 보내는데 혈관에서 중간에 가가지고 그런 일을 하는 거야. 그럼 세포가 굶고 있잖아요.
음,
에너지가 없네. 그러니까 세포가 콜레스테롤이 필요하니까 더 많이 만들겠죠. 많이 만들어서 보내주는 거야. 근데 보내는데 끈적끈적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이렇게 붙었단 말이에요. 그럼 끈적한 거 끼리 또 붙죠.
음, 너무 많은
그러니까는 예, 이게 결정이 생겨요. 콜레스테롤 결정, 동굴 안에 결석 생기는 거 마냥 그런 게 생긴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렇게 생기다가 혈액이 돌아가니까 이게 부러지겠죠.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덩어리가 모세혈관에 가서 막혀.
막혀. 음, 예, 혈전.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문제다, 막히는 게 라고 하는데, 실제로 문제는요, 여기를 염증이 생기게 만든 내가 잘못인 거거든요. 콜레스테롤이 죄는 없어요.
그렇죠. 음,
근데 콜레스테롤 약을 먹는다라는 거는 이 콜레스테롤을 덜 생기게 만든 거야.
그러죠.
그러면은 자, 생각을 해봐요. 세포가 필요한 에너지원이었어, 콜레스테롤이.
음,
근데 콜레스테롤을 덜 생기게 만들어놔. 여기는 잘 돌겠지.
음,
그런데 세포는요, 힘이 없잖아.
아, 그러죠.
예, 왜 장어를 먹는 건데?
음, 엄청 많이.
장어 안에 콜레스테롤하고 단백질이잖아요.
예.
그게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에너지원이야.
옛날 보양식이 콜레스테롤 있지. 예,
예, 맞아요. 근데 그거를 차단시켜버리면 어떤 일이 발생하면 힘이 없어요.
음,
제가 장난쳐 하는 게 있어요. 남자가 고추 안 쓴다니까?
음.
그러면은 힘이 없는 거잖아요.
그 말이 맞죠.
예, 그럼 콜레스테롤 약을 먹는 사람이 힘이 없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약을 끊으면 힘이 나. 자, 그러면 위험해지네 또.
음,
원인은 그대로 있어요. 염증의 원인은.
음,
잘못하면 또 가서 또 막혀요.
음.
막히면 잘못하면 죽으면 다행인데 불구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때 레시틴 이야기하면 되겠네.
그렇죠. 그럴 때 레시틴을 이야기하면 되고, 그리고 실제로 우리 몸을 산화시키는 거를 덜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산성화시킬 수 있는 음식들을, 이런 것들을 덜 먹어야 되는 거고, 염증에 항산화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C나 B를 충분히 먹어줘야 되는 거야.
예,
오메가3로 돌리는 것보다는 포스파티딘 콜린이 훨씬 더 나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파워블럭이라든가 이런 게, 자, 그런 게 들어가야 돼.
음, 음,
그래서 콜레스테롤 약을 먹는 사람한테 그냥 끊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세포에 힘을 줄 수 있는 코큐텐, 코엔자임 Q10 같은 걸 잘 먹게 안내를 해주는 게, 코큐텐을 먹어주면 콜레스테롤 약에 있는 드럭머거 현상, 그거를 막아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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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럭머거라는 게 무슨 소리냐면, 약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내 몸의 흡수가 차단돼 버리는, 방해돼 버리는, 합성이 방해돼 버리는 영양소를 넣어주는 거예요.
음,
그 영양소가 약 때문에 없어진단 말이야.
음,
그러면 그걸 대신 넣어주는 거야.
음.
그게 코엔자임 Q10이에요.
그 심장 쪽으로 많이 관여하는 건 아니에요?
자, 심장 많이 아니에요.
어,
제가 그 핵심 제품 할 때도 그 얘기 몇 번 했었어요.
예.
어쨌건 코엔자임 Q10은 콜레스테롤 약을 먹는 사람들한테 필수로 권해줘야 돼. 근데 이거는 현상을 막아주는 거야.
음,
약을 먹었을 때 현상을 막아주는 거지 그 전에 원인은 다른 데 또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잡아주려면 식생활을 바꿔주고 항산화 비타민. 자, 식생활을 바꾼다.
음,
염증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 거. 그리고 항산화 비타민, 염증을 최소시켜주고 없애줄 수 있는 거, 도움을 줄 수 있는 거.
음, 음, 음,
비타민 B랑 비타민 C예요.
음,
물론 오메가3도 염증에 도움이 되긴 해.
음, 음,
하지만 혈액순환이 안 되는 상태에서 약을 먹은 사람들은요, 일명 쉽게 표현하면요, 혈관이 너덜너덜해요.
음, 음, 음,
너덜너덜. 그 상태에서 오메가3 먹어주면 너무 잘 돌잖아요.
음.
잘 돌면 어떻게 돼요? 너덜너덜 약한 혈관이 참 터져요.
터져.
그래서 혈압약을 먹는 사람들한테 오메가3를 과량으로 못 주게 하는 게,
그러니까 내가 그 내 친구 어, 뇌경색이라 그랬나? 그것이 뭐 비정규적인 뇌경색이라 그런 뜻으로 얘기하던데. 근데 오메가3를 안 먹는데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등하고. 근데 여기가 그냥 이렇게 상처가 비슷하게 이렇게 또 무슨 저 항문 문 같이 이렇게 보여가지고 오므라지지 않은 상처야 보니까 터진다 이거야. 자기는 오메가3 뭐 의사가 그랬다고.
네, 의사가 그랬다고.
어, 응,
자, 거기에서 이제 그러면 오메가3를 먹지 말라는 부류가 있어요. 그런 분들하고, 그러니까 혈압이 높으신 분들하고 임산부들 먹지 말라고 그래요.
응. 아, 혈압 높은 사람도 안 좋네.
예, 그런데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생선을 먹지 말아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말이 돼요?
그렇지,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돼요.
음,
근데 왜 먹지 말라고 그럴까? 생선이 오메가3인데 왜 먹지 말라고 그럴까?
어, 그렇지.
자, 우리가 이제 권장량으로 알고 있는 혈액을 원활히 돌게 하기 위한 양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좀 과양, 그러니까 최적 섭취량, 그러니까 최저 섭취량, 최저 섭취량, 최대 섭취량, 상한 섭취량이 있어요.
과량. 음, 음,
먹으라고 그러면은요, 몸에 좋다는 거 그냥 막 먹어버리면 구더기도 아마 다 없어질걸? 쥐가 좋다고 그러면 쥐도 다 없어질지도 몰라요.
음, 그러지.
예. 막 먹어버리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최적 섭취량이 아니라 최저 섭취량, 우리가 말하는 거 권장 섭취량, 최저 섭취량이거든요.
음,
최저 섭취량 정도는 괜찮아요.
아,
하지만 그거보다 올라가면 또 문제가 되고, 심하게 혈관이 너덜너덜 하신 분은요, 최저 섭취량도 힘들 수 있어요.
음, 아,
그래서 필요하긴 하지만 양이 늘어나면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혈압 관리를 한다거나 다른 관리를 할 때는요, 저는 오메가3 중심이 아니에요. 오메가3가 빠지진 않아요. 하지만 중심이 아니에요.
음,
혈관을 살려내야 돼요.
음,
혈관을 살려내지면 혈관이 너덜너덜 하거나 아니면은 푸석푸석하게 된 거, 물 호스 제가 가끔 예를 들잖아요.
음,
물 호스 바깥에 내놓으면은 다 삭아요.
그러죠.
삭으면 터져, 삐져가지고 물이 새잖아요.
음, 음,
그런 상태가 지금 혈관인 거란 말이야.
음,
그러면은요, 물 압력을 줄일 게 아니잖아.
음,
우리는 약으로 물 압력을 줄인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물 압력이 늘어나면 안 되니까 오메가3 먹지 말라 그런단 말이에요.
음, 음.
물 압력을 줄일 게 아니라 혈관을 교체해야죠.
그렇지. 혈관을 튼튼한.
예, 호스를 교체해야 되면 혈관을 교체해야 돼요.
음,
그럼 혈관을 다 뽑아가지고 바꾸냐고요.
우리 세포는 재생이라는 걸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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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혈관을 재생시켜주면 돼요. 예, 그러면 다 해결이 돼요.
음,
시간이 걸리죠.
그래, 그렇죠.
재생시키는 시간이. 그리고 재생되는 동안에 저에게 전화 와가지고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그건 DNA 건드려야 되는 소리네.
왜요?
그죠?
아니요. 재생은 영양소니까.
아, 어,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막 머리가 막 이렇게 불뚝불뚝불뚝 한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물어봤어요. 지금 그거 견딜래? 안 견딜래?
음,
견디면 좋아져요? 그러더라고.
음,
견디면 금방 좋아져. 견딜게요. 라고 해서 자기가 그럼 뭘 더 하면 되겠냐 그래가지고 혈관 탄력 쪽에 재생 쪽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조금 더 들어갔어요.
음,
금방 좋아지고요. 그 다음부터 머리가 맑아져요.
음,
물론 그때는 죽을 것 같으니까 충분히 먹었지만요.
음,
시간이 지났어요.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못 먹는데 중간중간 전화 와요. 나 그거 비타민 먹어야 되는데 전화 와요. 지금 상황이 어려우니까 못 먹고 있는 거야. 원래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그리고 좀 살만할 때, 그때는 가장 먼저 줄이는 게 비타민이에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음.
사람들이 암웨이를 왜 안 할까?
일단 사회적인 선입견이 다단계
네. 네.
나쁜 그 장사분들의 그 수법 이거 그러니까 그거는 정확하지 않은 그 소문에 의한 그 저기 인식 나쁜 것을 그 인식 때문에 첫 그것 때문에 그리라고 봐요.
네. 네. 또 선입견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그 외에는 뭐 찾을 수가 없잖아요.
돈이 안 되니까 당장.
아, 돈 못 번다고 망했다.
당장 돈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해서 망했다. 그것도 다 이 일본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당장 돈이 안 된다고. 내가 열심히 뛰어도 알바를 뛰면 지금 당장 한 시간에 만 원이 되는데 지금 당장 내가 해도 돈이 안 되잖아.
음. 아, 그렇지. 아, 그런 경우는 얘기할 수 있겠네. 내 같은 경우, 내 같은 경우, 어, 하기 힘들어.
돈이 안 되잖아.
근데 완전히 나는 그 제품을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이 안 된다는 것은, 그것은 내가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 내가 어쩔 때는 전번 저녁에도 내가 잠을 안 자고 내가 파운데이션을 억지로 하기는 했는데, 그럼 빌더는 내가 가도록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이게 저기냐. 혼자 이렇게 생각할 때, 자, 화장품 내가 잘 모르니까 내가 직접 섭렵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 또 그것도 그렇다. 근데 나는 그래서 예, 저기 쪽으로 많이 집중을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빌더를 하시려면, 그것도 안정적으로 빌더를 하시려면 이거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걸 여쭤보는 거예요.
정수기, 청정기, 응, 어,
자, 실제로 암웨이를 안 하는 이유, 사람들이 진짜 가장 큰 이유는 뭔지 아세요?
돈이 안 되는 거지 뭐. 응.
아니요.
그럼 뭘까?
그 사람이 암웨이를 인지를 못한 거예요. 암웨이에 대해서 암웨이가 줄 수 있는 혜택이나 암웨이의 가치나 암웨이 제품에 대한 감동이나 암웨이 마케팅의 진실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안다라고 하면 암웨이를 안 하면 그 사람이 바보예요.
음, 음, 음.
그런데 그 사람이 왜 그걸 모를까?
그러니, 응. 그러니까 몰라서 그것이 음,
그 사람이 모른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모른 것 때문에 암웨이를 안 하고 있는 거지, 암웨이를 안다고 그러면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소비자냐 비즈니스를 하느냐 이 경계도 되게 애매해요.
음, 음. 그러죠. 예.
암웨이는 그냥 소비자 마케팅이에요.
음, 음, 음.
소비자가 제품을 써봐서 좋으면 자랑하는 거야. 자, 소비자가 제품을 써봐서 좋은 거라는 건 내가 이걸 팔아가지고 남기는 일이 아니라 내가 좋으니까 쓰는 거잖아요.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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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슈퍼에 가서 제품을 사는 것도 내가 좋으니까 필요하니까 사 쓰는 거잖아요. 근데 필요하니까 샀었는데 이 제품이 마음에 드네, 이 제품이 마음에 안 드네.
음,
그럼 이 선택을 소비자가 하는 거잖아요. 이게 써가지고 내가 큰 부귀영화를 얻어서 쓰는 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소비자는 제품을 쓴다라는 건 그냥 좋아서 쓰는 거야. 아, 이걸 나한테 좋다. 심리적인 거, 감정적인 거, 아니면은 생활의 윤택이라든가 여러 가지 때문에 좋아 쓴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거기에서 수입이 들어오고 안 들어온 거는 신경 안 써요. 그러면 그 소비자에서 딱 넘어가서 소비자가 조금만 더 액티브하게 되면, 많이 좀 쓰게 되면, 집안에서 쓰는 거, 식구들 쓰는 거 쓰다 보면 한 달에 10,000원, 20,000원 생겨요. 자, 10,000원, 20,000원 생긴다고 큰 부자 되는 거 아니지만 그 10,000원, 20,000원이 마트에 가면은요, 겨우 포인트로 300포인트, 500포인트 정도야. 그럼 300포인트, 500포인트 생길 게 10,000원, 20,000원 생겨요. 그러면은 가게에 이만큼 보탬이 되는 거예요. 뭐고? 아끼는 걸로. 자, 소비자는 그냥 아낀다, 좋은 제품 쓴다, 이런 걸로 끝나는 거야.
음,
그러면 비즈니스 한다고 하면 거기서 무엇 하는 거냐면은요, 이거를 너도 아껴봐, 너도 좋은 경험을 갖고 와봐, 이걸로 늘어나는 거야.
음, 퍼뜨리는 거. 음,
그러면은 실제로 사업을 잘하시는 소비자분들을 보면은요, 별거 없어요. 야, 이거 너무 좋더라 라고 그냥 얘기해요.
음, 그러죠.
예, 너무 좋더라.
음, 음,
야, 쐈더니 돈도 들어와. 거기에 특별한 다른 감정이 있을까요?
음,
네가 써야지 내가 돈이 더 들어와, 이런 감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사업을 잘해요.
음,
그러면은 이 사업을 잘하는데 내가 상대방에게 암웨이에 대해서 인지를 못 시켜준 거야. 나는 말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게, 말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못 들었으면요, 인지하지 않았으면 나는 말을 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상대방이 인지를 해야 돼요.
음,
그 사람이 내가 하는 말을 인지를 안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암웨이를 안 하는 거거든. 자, 암웨이를 소비자를 회원을 가입을 하던 그냥 소비자로 제품을 쓰던 하게 하려면 내가 그 사람한테 인지가 돼야 돼요. 내가.
내가 인지를 시켜서 그 사람이 아 그래, 아, 내가 여기 고객 만든 것 마냥 암웨이 제품 다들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써보니까 진짜 확실히 좋네. 그거 만드는데 그 손님 많은 데에서 내가 무엇을 했을 것 같아요? 짧아요. 그거를 통해서 인지가 되어지면 그 사람이 그냥 소비자가 되어지던 회원 소비자가 되어지던 아니면 소개하는 소비자가 되어지던, 소개하는 소비자가 사업을 하는 거니까 셋 중에 하나가 간단 말이에요. 그 인지를 못 시킨 거야.
음, 음,
그러면 인지를 못 시킨 거의 원인은요? 잘못은 아까 콜레스테롤 얘기한 것 마냥 결과가 인지가 안 된 거잖아요. 얘가 문제가 아니야. 인지를 못하게 한 나의 잘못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서 인지를 하게 할 거냐야.
음.
이게 해결이 되면, 자, 처음에 돈이 안 된다?
하여튼,
처음에 돈이 안 된다도요. 이거를 소비자 마케팅으로 보면 돈이 안 되는 게 당연하고, 이거를 만약에 암웨이를 다단계 판매하는 것처럼 뭐 애처럼 일단 내려 제품을, 그러면 돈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사장님이 이번 달에 500만 원 내리시고요. 아니, 두 세트로 하죠. 두 세트. 600만 원, 600, 700 정도 돼요. 두 세트 거기 정도, 거기서 두 세트면은요. 두 세트 갖고 사업 못해요, 걔들. 최소한 네 세트가 더 들어가야 돼요. 두 세트라고 하자고. 700만 원. 두 세트를 내려. 내리고, 자, 두 세트 내릴 사람 두 명 찾아. 바로 SP예요. 돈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암웨이 돈 더 돼요, 오히려. 그렇게 하면. 근데 암웨이가 돈이 안 된다는 이유는 소비자가 어떻게 돈이 되겠냐고요. 이게 개념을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내 소비자가 늘어나야 돼. 소비자가 늘어나야지 돈이 돼요. 근데 소비자가 늘어나지도 않았어. 내가 소비자에게 제품이 좋다라고 인지를 안 시켰어. 내가 소비자에게 네가 쓰고 소개하면 돈 더 돼 라고 인지를 안 시켰어. 당연히 돈이 안 돼. 자기가 한 게 없는데.
그러지. 한 게 없으니까 돈이 안 되지.
예. 그리고 선입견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선입견, 고정관념. 선입견 가장 무서운 개라고 그러죠. 개.
음, 음, 음,
예. 고정관념. 암웨이에 대한 고정관념은요, 심플해요. 다른 일반적인 사회에서의 고정관념은요, 계속 변해요, 고정관념이.
음, 음,
왜냐하면 시대가 변하니까. 근데 암웨이의 고정관념은 항상 똑같아요.
음, 음,
다단계 아니야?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구한테 나쁜 짓 하는 거 아니야? 돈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장사 못해.
망했. 예, 그것뿐이에요.
음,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요. 내가 인지를 시켰냐 못 시켰냐야. 그러면은 내가 인지를 시킨 거에서 무엇을 고민을 하고 어떤 행동을 했냐는 거예요. 고민하는 거 제가 전부 다 디테일하게, 디테일이라고 표현했어요. 디테일.
음,
제 거 최근에 영상 보시면 알아요. 내가 디테일하게 무엇을 고민했냐야. 나의 소비자라고요.
음,
나의 회원이라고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의 더 이득을 더 가져갈까, 이거를 내가 고민을 하고, 그리고 내가 고민만 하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인지를 시켜줄 거예요. 얘기를 해봐야지. 물론 얘기를 했을 때 누구는 들어. 심지어는요, 한 명은 뭐라는지 알아요? 그냥 시킨 대로 할게요 그래요. 그것도 환장해요.
그분이 실제로 제가 전화, 카톡을 보냈어요. 보내가지고 필요한 거 9만 원치만 더 사면 보너스 14만 원인가 15만 원 더 들어가 그랬어요.
음,
저 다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자기 필요한 거 있대. 살 거래. 살 거래요. <clears throat> 근데 다음 달에 살까 했대요. 마지막 날이었잖아요. 다음 달 살까 했대요. 내가 만약에 연락 안 했으면요, 그 사람은요, 그냥 보너스 4만 원 받는 거였어요. 아니, 4만 원, 3만 얼마. 제가 계산하고 3만 얼마 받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그거 한 번 카톡 보내는 바람에 그 사람은요, 살 게 9만 원이 아니더구만. 그 사람이 3만 얼마 받을 거였는데 보너스가 20만 원 들어가더라고요. 22만 원. 그 얼마를 세이브를 시킨 거예요, 그 사람이. 제가 그 한마디에. 제가 그걸 관심을 갖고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해주냐, 안 해주냐 문제예요. 근데 인지를 시킬 수 있는 만큼 얘기해 줘야 되는 거죠. 그거를 귀찮아, 아유 사겠지, 보겠지 라고 내가 안 해주면 그 사람은요, 평생 그냥 계속 10,000원, 3만 원 이렇게 받을 건데, 그 타이밍에 내가 그 얘기 한마디 해준 것 때문에 그만큼 쓴단 말이에요.
음.
자기가 다음 달에 살 거야. 5월 달에 바로 살라고 했대. 근데 그냥 바로 산 거야. 그 자리에서. 필요한 거를 이미 고민을 하고 있었던 상태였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얘기를 안 해줬으면은 그 10몇만 원을 2만 원, 3만 원 받을 거 22만 원, 아니 20만 원 차이네요. 그 갭이 바뀌면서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요. 그거를 내가 디테일하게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 디테일 내가 보고 있어도요, 입을 안 띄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카톡을 보내고 전화를 하고 하는 게 사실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예.
나 하루 종일 그런 것만 고민해요. 어떻게 하면 내 파트너가, 내 고객이 조금이라도 이득을 가져갈까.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심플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 사람이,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니복이다 라고 표현하는 게 있어요. 니복이다.
음,
나는 그것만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얘기를 해줘. 그 사람한테 내가 필요 없는 거, 쓸데없는 걸 50만 원 사가지고 20만 원 받아가라는 것도 아니고, 그것만 고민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줄까를 고민을 해요. 근데 받는 사람은요, 내가 아무리 잘 설명을 해도요, 저를 또 거부할 수도 있어요. 성향적으로 안 들으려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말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은 아마 해도 자기 말만 하기 때문에 누구 안 따라와.
음. 대화가 안 되지.
예, 대화가 안 돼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제 고객도 충분히 있잖아.
음,
근데 내가 어쨌건 그래도 얘기를 해줘야 돼요. 얘기를 해줘서 알아들으면 그 사람한테 이득이 가는 거야. 그게 알아듣는 게 누적이 되면은요. 누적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어저께도 캡처해서 내일 강의안이거든요. 캡처해서 보내드렸어요. 열정. 여기 보면 카톡에 뭐라고 제가 해놨냐면, 이게 러시아 분들 미팅하다가 마지막에 해준 거거든요. 지속적으로 몰입의 경험을 축적해 나가는,
음,
지속적으로 성공의 경험을 축적해 나가는, 나는 몰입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음,
나는 몰입을 하는 거고, 내 소비자, 파트너, 잠정적인 나의 파트너들은 지속적으로 성공의 경험을 쌓아가는 거야. 아, 이렇게 하니까 이러한 이득이 있구나.
음, 음,
그걸 쌓아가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큰 게 아니라 그 잠깐의 관심이거든. 그 잠깐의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전화해주고, 이거를 하려면은요, 정리가 싹 돼 있어야 돼요. 중구난방 해가지고 되는 게 비즈니스가 아니에요.
음,
제가 회사에서 일을 할 때 라인을 돌려요. 라인을 돌리면 제가 손이 빨라요. 손이 빠르지만 제가 잘하는 게 있어요. 분석을 잘해요. 분석을 잘하기 때문에 분석하려면 라인에서 어떻게 어떤 아줌마를 어떻게 배치해야지 더 빨리 돌아간다를 알아요.
음,
그러면은 이거 하라고 그러죠. 근데 꼭 제가 어렸기 때문에 꼭 반기를 드는 사람이 있어요. 꼭 반기를 들어요. 그러면은요, 제가 어릴 때는요, 어린 마음에 에이씨, 이거 돌아섰어요. 근데 조금 나이가 먹고 아줌마들하고 이제 부딪히면서 조금 이제 능구렁이가 된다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둘 중에 하나야. 까라면 까라잉. 까라면 까라고 하든가 아니면 시합해요. 내가 하라는 대로 해서, 내가 하자는 대로 해서 내가 이기면 그대로 할래? 시합하는 거예요. 라인에 안 들어가는 인간이 라인에 앉아가지고요, 일을 해요. 내가 더 빨라요. 내가 연륜, 그 라인에서 그 일을 계속 해온 연륜인 사람보다 느려요. 손이 당연히 계속 맨날 하는 게 아니니까.
음, 음,
하지만 이 라인을 보고 있잖아요. 어떻게 움직이는 게 더 빠른지를.
음,
제가 그게 강해요. 근데 느린 사람들의 공통점들이 있어요. 라인의 흐름을 방해하는 행동들을 하고 있고요. 지저분해요. 하다못해 라인 안에서 만약에 스티커 작업을 하잖아요. 제가 작업을 하고 나면은요, 주위에 쓰레기가 없어요. 작업을 그렇게 그 속도로 하는데도 쓰레기가 없어요.
음,
왜 그런지 알아요? 옆에다가 봉다리 달아놔요. 그리고 손 움직이는 거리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이 거리에서 그냥 어차피 치울 거라고 다 버려요. 그럼 여기가 이만해지는 거야. 그러면은요, 이것 때문에 일이 안 돼. 일이 안 되니까 느려져. 처음엔 빠른 것 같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일이 안 되기 시작하는 거야. 느려져요.
음, 음,
속도가 급격하게 저하돼요. 그 다음에 끝나고서 이거 치우냐고 또 바빠요. 얼마나 비효율적이에요. 이 위치에다가 쓰레기통만 놓으면 끝나는 거야.
음,
그런 것들을 해요, 저는. 그게 쓸데없는 행동을 줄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쓸데없는 행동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디테일이에요.
음,
저는 그것만 엑셀로 짜가지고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맵을 보죠. 엑셀 짜서 다 보고 있죠.
그러니 머리가 쉬고 빠지겠죠, 저는.
음, 음, 음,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무엇이냐면 자기 복이다. 그렇게 분석을 해서 알려주는 걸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 알아듣는 게 아니라 제 성향을 알기 때문에 그냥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저는 사업은 할 건 아닌데요. 그렇게 했더니 제 말대로 몇 번 해봤더니 본인한테 훨씬 이득이거든. 그러니까 알았어요. 그렇게 할게요. 라는 사람도 있어요. 그분이 전 안타까워. 왜냐하면 정말 잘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
음.
근데 자기가 바쁘고 겁도 많아. 근데 되게 순수해요. 그러니까 알았어요 라고 하긴 해요. 그거 안타까운 거야. 진짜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어쨌건 그러면은 복을 딱 가져간 거야. 자기가 필요한 거 사면서 20만 원 정도, 20만 원 가까이를 더 보너스를 가져갔어요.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좋고 저는 저대로 기분 좋은 거죠. 근데 누군가는요, 예! 됐어! 라고 해요. 그래놓고 뭐더라 그래요? 자기 밑에 18%가 있는데 자기 회원번호가 죽어도 내버려 둬요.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자신감을 갖고 아, 내 복을 가져갈 사람이구나 라고 내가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내가 자신감을 가지려면 성공의 경험을 내가 쌓아야 되고 몰입의 경험을 내가 쌓아야 되고 그거를 디테일하게 누군가에게 알려줘야 되고 입을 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요, 초대가 돼야 되거든요.
하여튼 분위기가 참 중요해요.
네. 네.
이게 성공을 해야 되겠다, 일을 해야 되겠다, 설득을 해야 되겠다, 이런 또 이거 물건을 써야 되겠다, 이런 거, 암웨이가 좋아, 이런 거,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은 저절로 잘 되고, 아이, 그 지네 물건이 좋다 그러지, 누구나 다 자기 물건 자랑하는 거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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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 사람들도 똑같아. 이렇게 나오면은 맥 빠지고 잘 안 되고 그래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아이고, 암웨이 진짜 물건은 좋은데 하기는 힘들다, 이런 소리가 나오고.
음. 음. 그리고 이제 디테일에서 또 하나가 사장님 초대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제가 <clears throat> 항상 초대를 해요. 항상.
음,
항상 초대, 지금도 초대를 계속해요. 근데 이제 초대하기 전 단계들이 소비자를 만들어가고 회원을 만들어가고 이런 과정들이 있는 거지만 딱 타이밍이 됐다. 이 사람하고 대화해서 초대를 해야겠다라고 맘먹는 게 초대를 해요. 초대를 하면 제가 집으로 부르는 초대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이 진짜 배우려고 하는 경우에는 이제 미팅을 하자라고 해서 초대를 하지만 초대를 했다가도 안 된 경우에는 내가 스케줄상 놓는 경우도 있어요. 다음에 하지 뭐 이러고 미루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줌 미팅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초대를 해요. 초대를 해서 그 사람들이 들어올 때가 되면 들어와요. 내가 초대를 안 하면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속적으로 초대를 하고 만약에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초대를 얘기를 했다 그러면 그때 다시 얘기해야 돼요.
제가 그 지금 줌 미팅에서 월요일날 우리 그룹 줌 미팅에도 누군가를 초대했어요. 내가 초대한 날 한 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안 들어와요, 다시.
음,
그래도 또 초대해요. 계속 초대해요. 그리고 그 초대했을 때 여러 가지 핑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건 말건 초대해요. 왜 초대하냐면 그 사람이 그걸 들어왔을 때 이점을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얼마나 좋아요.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진짜 1초 클릭만 하면 되잖아요. 클릭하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럼 들어와서 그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는 이득을 얘기해 주는 거야. 그 1초가 어렵냐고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핑계거든요. 그러면은 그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는 사람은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내가 초대를 똑바로 안 한 거거든. 그래서 그거를 지속적으로 얘기해요. 그 사람이 와서 들어와서 아, 이게 내 거가 되겠구나라고 인지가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얘기해요. 그 마음 안에 다시 한번 그 사람이 들어와서 본인께 되면 누구한테 좋겠냐고요. 그 사람에게 좋기 때문에 난 얘기하는 거거든.
음,
물론 그 사람이 들어와서 제품을 써주면 좋겠죠. 그쵸? 그 사람이 들어와서 미팅을 하고 사업을 하면은요, 좋겠죠. 아, 내가 다이아몬드 갈 거 아니야. 누군가가 알아들어야 내가 다이아몬드 갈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 이면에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게요, 그가 돈이 돼야 돼요. 그가 SP가 되고 그가 플래티넘이 돼야지 내가 다이아몬드가 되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그 사람이 플래티넘이 되려면 그 사람에게 끊임없이 무엇을 줘야 되냐고. 자신감을 줘야 돼요. 작은 성공의 경험들을 계속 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내가 몰입돼 있어야 되고 내가 디테일해야 되는 거야.
요즘 확실히 이 암웨이가 엄청 좋아졌어요. 뭐가 좋아졌냐면은 이 뭐야 그 핸드폰 상에 암웨이 클릭만 하면은 자랑이 엄청 많이 볼 수 있어, 암웨이 거를.
네.
그러니까 그
핸드폰에 유튜브만 자대로 봐도요, 암웨이 공부 다 돼요.
유튜브 아니고 홈, 암웨이 홈만 들어가도 암웨이의 공장에서부터 제품까지 설명 얼마든지 들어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것을 나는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좀 권하고 싶은데도 내가 얼른 이것을 이렇게 핸드폰을 잘 그 저기를 못하니까 그런 것이 자신이 안 서서 자꾸 권하지를 못하게 되더라고.
아카데미도 다 있고.
근데 가만히 보면은 요즘 그 더군다나 암웨이는 이 비대면을 미리부터 준비해 온 것 같아. 보면은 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홈에 그 암웨이 홈에서 저기만 하면은 그 많이 읽을